올해 달라지는 주요 제도, 이번 시간엔 보육, 교육, 그리고 가족 분야 변화하는 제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한 명을 키우는데 소득 대비 양육비가 가장 많이 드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라고 하는데요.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한 여러 지원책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먼저 올해부터 무상교육 또 보육비 대상이 확대되죠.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를 낳아서 그 보육하는 과정에 지나치게 많은 비용이 필요하다 생각을 하니 청년들이 혼인도 꺼리지만 출산, 양육 모두 꺼리게 된다, 이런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올해부터 유아들의 무상교육 또 보육비가 지원이 됩니다. 보육은 돌봄의 영역이고 교육은 유치원 등을 위시한 교육의 영역이라 굳이 이걸 우리가 용어적으로 나눠서 사용을 하는데, 어린이집에서는 보육을 중심으로 교육 서비스까지 진행을 하고 유치원을 중심으로 한 교육부의 서비스는 교육비로 이렇게 분류가 된다. 이걸 먼저 설명을 드려야 아마 그 혼돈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정부에서는 국가 책임형 유아교육과 보육을 실현하겠다, 이 내용을 강조해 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캠페인 와중에도 여러 차례 강조했던 그런 부분인데, 무상교육과 보육은 3월부터 무상교육 보육비 지원 확대하는 것으로 이 공약이 현실화된다, 이런 상황에 와 있다는 걸 설명을 먼저 드리고요. 어떻게 확대가 되는지 구체적인 제도 방안의 변경을 보면 지난해에는 5세를 대상으로 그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아마 모집 요강을 보시면 대부분의 유치원, 특히 5세 이렇게 모집 요강에 쓰여 있는 걸 보실 겁니다. 그래서 유아들의 무상교육 대상, 또 보육지원 대상 5세로 봤었는데 올해부터는 4세부터 5세, 그리고 내년부터는 3세에서 5세까지로 단계적으로 지원하는 아이들을 크게 늘립니다. 특히 4세부터 5세까지의 유아 지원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보면 공립 유치원의 경우에는 방과 후 과정비 2만 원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립 유치원은 교육비 11만 원을 지원을 하는데 차이가 좀 커 보이죠? 이거 왜 그러냐면 사립 유치원의 교육비가 그 국공립과 비교해서 평균적으로 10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 차액만큼을 정부가 지원을 하겠다, 이런 뜻이고, 어린이집의 기타 경비 7만 원을 정부가 지원한다, 이런 내용도 함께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필요 경비를 학부모들이 그동안은 그 부담을 해왔는데 이 부분을 정부가 맡아주겠다, 이런 뜻이고요. 학부모들 기존에 평균적으로 부담했던 내용의 그 중앙값을 내서 어느 정도 지원하는 게 바람직하겠다, 정밀한 계산을 통해 나온 금액이고, 이건 별도로 신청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납부액에서 차감하고 그 다음에 결제를 하게 되시니까 학부모들이 별도로 번거로운 과정은 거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영유아 키우는 부모님들 부담이 좀 크게 줄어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이를 홀로 키우는 한부모 가족 같은 경우에는 생계도 책임져야 되고 또 자녀 양육도 신경 써야 되고 정말 그야말로 이중고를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한부모 가족을 위한 지원도 여러 가지로 좀 확대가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부모 가정은 아이를 혼자 돌보면서 또 교육시키고 생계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정밀한 지원이 필요할 텐데요. 한부모 가족의 복지 지원 대상이 크게 늘어납니다. 특히 양육비를 확대해 주겠다, 이 부분이 주목이 되는데 기준 중위소득의 완화로 해서 약 10,000명 정도 양육비 추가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확대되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원 대상이 일단 많이 늘어납니다. 기준 중위소득의 63%에서 앞으로는 65% 이렇게 2%포인트 정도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 들어가는 분들이 꽤 많을 것이다. 이렇게 추산이 되고요. 추가 아동양육비도 월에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였지만 앞으로는 10만 원, 그러니까 5만 원씩을 더 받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다. 이런 뜻입니다. 학용품비도 연간 9만 3천 원씩 지원을 했는데 사실 현재 물가 상황 고려하면 넉넉지가 않죠. 10만 원으로 올립니다만 역시 현장에서는 조금 더 단계적으로 올릴 필요가 있다, 이런 주장들이 나옵니다. 또 생활보조금도 월 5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올라가니까요. 모든 과정에 충분히 원하는 만큼 일지는 모르겠지만 예산을 전반적으로 보다 넓게 폭넓은 사람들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늘려가겠다는 정부의 입장은 충분히 반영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 선정 기준이 완화되는데요. 그러면 혜택 보실 수 있는 분들이 늘어나게 되겠죠. 이 다자녀 가구 기준도 3인에서 2인으로 완화가 됩니다. 특히 이 기준 관련해서는 일하는 엄마들이 굉장히 환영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한 가구에서 만약에 혼자 아이를 돌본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아이 하나 키우는 거 엄청난 일이죠. 그러면 세 아이 정도는 돼야 다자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예전의 기준이고요. 앞으로는 두 자녀만 해도 다자녀다 이렇게 기준이 바뀝니다. 또 학습 정서 지원, 또 보듬 매니저 지원 관련해서 앞으로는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정부의 정책 서비스 늘려갈 계획이고 생활 도움 지원 사업도 늘립니다. 양육의 일시적인 공백을 정부가 좀 메워줄 수 있으면 좋지 않겠느냐.
예컨대 한부모 가정에서 그 아이를 돌보고 있는 주 양육자가 입원을 하거나 장기 출장을 가거나 업무상의 일로 아이를 돌볼 수 없다. 이런 경우에 정부가 그 공백 메워드리겠다. 이런 뜻이고요. 청소년과 한부모 또 전문 상담 관련해서 이 기관을 연계하는 그런 서비스도 제공을 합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좀 서비스의 만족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앞서 잠깐 양육 공백 이야기 해주셨는데 일반 가정에서도 양육 공백이 발생하면은 아이 돌봄 서비스 이용하는 가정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올해 이 아이 돌봄 서비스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혜택이라든가 뭐 기준이 완화된다든가 하는 변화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이돌봄 서비스에서 정부가 인증한 도우미가 왔을 때에도 여러 가지 사고가 발생한 일이 있다. 이런 것들 뉴스를 통해서 접하시면 참 불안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는 정부 인증 아이돌보미가 가정에서 만 12세 이하 아동을 돌보는 이 서비스를 할 때 장기적으로 국가 인증 시스템이 도입이 됩니다. 이게 기존과는 가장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보면 돌봄비 관련해서 일부 지원을 하면서 육아 부담을 좀 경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 구체적으로 기준 중위소득, 그러니까 이 혜택 보실 수 있는 가구를 종전에는 중위소득 200% 이내로 받는데 앞으로는 250% 이내로 대상을 확대를 합니다. 그러면 종전에 혜택 보시지 못했던 가구 50%포인트가 이 혜택 서비스 안으로 들어오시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고요. 한부모나 조손, 또 장애가정, 청소년 부모나 그 가구 돌봄의 경우에는 연 시간, 지원할 수 있는 시간이 960시간에서 1080시간으로 늘어납니다. 또 6세부터 12세 아동에게 정부 지원 비율을 높이게 되고요. 인구 감소 지역에서 이용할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의 5%를 추가로 지원을 합니다. 지역 간의 돌봄 격차를 좀 줄이겠다 이런 뜻이 담겨 있고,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그 돌보미와 관련된 사고 관련해서는 처우를 개선해서 보다 좋은 사람들이 현장에 많이 투입될 수 있도록 이 당근을 주는 게 옳다 이런 지적이 그동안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우미에게 지원하게 되는 그 안정적인 돌봄을 위해서 영아 돌봄 수당을 인상을 하게 되고요. 유아 돌봄 수당도 역시 신설을 합니다. 4월부터는 국가 자격제도도 진행을 하게 되고, 정부가 인증하는 사람이다. 단순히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국가 공인 시스템을 통해서 해당 절차를 다 밟아서 인증된 자격증을 딴다. 이런 컨셉이 도입이 될 겁니다. 아울러서 사설 돌보미 업체들의 경우에는 국가에 등록하는 그런 과정이 추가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 아이돌봄 서비스 신청하실 때는 아이돌봄 서비스 홈페이지나 모바일 웹, 또 복지로 홈페이지, 또 지역사회에서 그 주민센터 찾아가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교육 관련 분야 달라지는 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월부터 초중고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이 전면 시행이 됩니다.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맞춤형으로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인데 어떤 형식으로 좀 다양한 지원이 가능해질까요?
네, 앞으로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의 경우에는 3월부터 전면적으로 실시가 되는데요. 학생 맞춤 통합 지원 구체적인 내용 보면 학생이 학습 참여가 어렵다 이런 경우에 학습이나 복지, 건강, 진로, 성장 관련해서 맞춤형 지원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기초학력이 미달하거나 아니면 경제적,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친구들, 또 학교폭력이나 경계성 지능장애 겪고 있는 이런 그 학생들 지원하게 되고요. 가정 내에서 아동학대 당하는 경우에도 추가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배려할 예정입니다. 특히 지원이 필요한 학생을 현장에서 발굴을 하는 이 과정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이가 직접 지원을 요청하지 못하는 경우에 선생님이나 돌봄 교사를 통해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마련을 하고요. 사업이나 지역 간에 연계하는 그런 시스템도 함께 도입이 됩니다. 또 학교와 함께 교육청이나 교육지원청도 현장 지원하게 되고 맞춤형 통합 지원은 학교 학생 맞춤 통합 지원 누리집을 통해서 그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나서야 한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지자체 교육청이 협력해서 아이 돌봄을 하는 온동네 초등 돌봄 제도도 새롭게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아이가 외동인 경우도 많고 해서 부모님들 좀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들 걱정 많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든든하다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온 동네가 초등 아이를 돌봄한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맞벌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요즘에는 태권도 학원 등을 하나의 보육기관으로 봐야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고 실제로 수도권에 맞벌이 가정이 많은 지역에서는 이 배식을 하는데 이 배식이 영양가 있게 깨끗하게 이루어지느냐가 논란이 될 정도로 이 아이 하나를 키우는 데 들어가는 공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 중에 하나였던 학교 중심 돌봄, 이 지자체 등의 사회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지자체와 교육청의 협력 돌봄이 앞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일시적인 돌봄 지원도 확대를 하게 되고요. 지역 아동센터와 돌봄센터도 함께 연계를 합니다. 방과 후 이용권을 도입을 해서 아이가 원하면 선택을 통해 이 바우처를 사용하게 하는 방법도 추진이 되고요.
희망하는 초등학교 3학년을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수강료나 교재비 등 이 결제 시에 차감을 하게 되고 초등학교 1, 2학년에 대한 지원은 종전과 같이 유지가 됩니다.
네. 또 이제 대학에 입학하는 분들은 입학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학비 부담이 좀 큰데 그래서 학자금 대출을 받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 학자금 대출 대상도 올해부터는 좀 확대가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취업 후에 상환하는 학자금 대출 신청을 확대하게 되는데 올해부터 가구소득 무관하게 이 학자금 대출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가구소득이 많을 경우에는 이 학생이 형편이 넉넉하다고 보고 추가로 지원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다. 이게 기존의 학자금 대출 정책의 기준선이었는데 가구소득과 무관하게 그때그때 이 가구의 사정은 충분히 다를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포함하겠다는 거고 아마 올해 들어서는 그 각 대학이 등록금 인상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것들 두루 반영한 조치로 보입니다. 대학원생의 경우에는 생활비 대출도 확대하게 되는데 대학원생은 그 본교 말고 유학을 가거나 좀 먼 곳으로 가거나 이렇게 다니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포함한 조치로 볼 수가 있고 생활비 대출 가구 소득도 완화가 됩니다. 대학원생 생활비 대출이 가능한 대상자가 종전에는 가구소득 월 585만 5,264원 여기까지만 가능했는데 앞으로는 월 844만 3,159원 이하까지 지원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좀 소득이 많다 싶은 가정의 대학원생도 생활비 대출 신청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대학생의 교육비 특별세액공제도 이 소득 요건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소득이 혹여 많다고 해도 대학생들의 등록금 되고 생활비 되는 거 만만치가 않다. 생활비 부담을 고려한 조치로 이해할 수 있고요. 자녀들의 수입이 연 100만 원을 넘는다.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각종 사유로 소득이 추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 100만 원이라는 기준선을 넘는다고 해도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에 넣어주겠다. 이것도 크게 달라지는 부분입니다. 교육비 연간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 15% 해준다. 이 부분도 꼭 챙겨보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